네, 안녕하세요. 자국님 노브랜드 삼월 이 차 행사. 자, 영상 시작 전에 전통시장점, 상생점, 가맹점은 행사 상품 및 금액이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번 행사 상품 상당히 많은데요. 자, 갈 길이 머니까 빨리 안내해 드릴게요. 삼월 십칠일부터 삼월 이십삼일까지 일주일간 행사하는 상품 약 있잖아요. 성주참외 일 점 오 킬로그램 한 봉에 구천구백팔십 원, 칠레산 블루베리 오백십 그램짜리 한 팩에 팔천구백팔십 원, 실속 양상추 한 봉에 천칠백팔십 원, 아산 통오이지 삼천사백팔십 원, 얼큰한 순두부찌개 삼천구백팔십 원, 자, 구운 옥수수 오백 그램이고요. 천구백팔십 원, 팽이버섯 한 봉에 칠백팔십 원, 호박고구마 일 킬로그램 한 봉에 사천구백팔십 원, 백양념 돈 항정살 육백 그램 한 팩에 만 이천구백팔십 원, 목심 찹스테이크 팔백 그램 한 팩에 구천구백팔십 원, 그리고 볶음용 조림멸치 한 봉에 팔천구백팔십 원, 두 개 구매하시면 오천 원 에누리. 자, 이번에는 포인트 적립만 하시면 할인되는 상품 구독과 좋아요. 속 깊은 소고기 뭇국, 속풀이 황태국, 밀리터리 부대찌개, 돈사골 순댓국 각각 오천칠백팔십 원에서 삼천구백팔십 원, 암소 한우 국거리 백 그램당 사천오백팔십 원에서 삼천오백팔십 원, 제철 새꼬막 일 킬로그램 한 팩에 구천구백팔십 원에서 칠천구백팔십 원, 국산 간삼치 구천구백팔십 원에서 육천구백팔십 원, 대란 십팔 구짜리고요. 육천사백팔십 원에서 삼천구백팔십 원. 자, 그리고 원 플러스 원 행사하는 상품은요. 그릴 스테이크 훈제 연어, 페퍼 스테이크 훈제 연어 교차 구매 가능하고요. 두 팩에 칠천구백팔십 원. 자, 이번에는 삼월 십칠일부터 삼월 삼십일까지 행사하는 상품 여기 있잖아요. 꿀땅콩, 커피 땅콩, 코코넛 땅콩 각각 이천구백팔십 원, 롱사이즈 쥐치포 삼백 그램 한 봉에 팔천구백팔십 원, 구운 오징어 슬라이스 칠천구백팔십 원, 해태 에이스 이천구백팔십 원, 크라운 콘칩 초당 옥수수맛 천구백팔십 원, 오리온 예감 오리지널 구백팔십 원, 오리온 고소미 구백팔십 원, 미니 카스테라 삼천사백팔십 원, 카누 마일드 미니 육천오백팔십 원, 진짜 딸기 베이스 구천구백팔십 원, 오션 스프레이 크랜베리, 오션 스프레이 루비 레드 각각 삼천구백팔십 원, 크래비 플레인 사백 밀리리터짜리 유기 한 묶음이고요. 삼천이백팔십 원, 칠성사이다 밀키스 두 개 한 묶음에 사천이백팔십 원, 대림선 쫄깃 찰순대 이천구백팔십 원, 풀무원 직화 짜장면 삼천오백팔십 원, 안심 치킨 너겟 한 묶음에 칠천구백팔십 원, 키친타올 육천삼백팔십 원, 페리오 캐비티케어 알파 이천팔백오십 원, 오가니스트 스칼프 알엑스 쿨 맨솔 샴푸 칠천구백오십 원, 오가니스트 스칼프 알엑스 가려운 두피케어 샴푸 칠천구백오십 원, 온더바디 플라워 체리 블라썸 바디워시, 아이리스 바디워시 각각 칠천구백 원, 에이지 인텐스 트리트먼트 에센스 패드 육천구백팔십 원, 애니가드 꿈꾸는 고래 마스크 팔천구백팔십 원, 애니가드 키즈 민트 그린, 크리미 베이지, 코튼 핑크 각각 사천오백팔십 원, 듀라셀 디럭스 알카라인 건전지 에이에이 쓰리에이 각각 만 팔백 원. 자, 이번에는 포인트 적립만 하시면 할인되는 상품 한 끼팩 해물모듬 구천구백팔십 원에서 칠천구백팔십 원, 현미 삼 킬로그램 한 봉에 만 팔백 원에서 칠천팔백 원, 부드러운 추억의 강냉이 삼백 그램 한 봉에 이천사백팔십 원, 골든퀸 삼호살 사 킬로그램 한 봉에 만 구천팔백 원에서 만 사천팔백 원, 맛선생 한우 삼천사백구십 원에서 천구백팔십 원, 노브랜드 스파클링 오렌지 망고 구백팔십 원에서 칠백팔십 원, 노브랜드 사과 비트주스 이천이백팔십 원에서 천오백이십 원, 삼양 나가사키 짬뽕 사천사백팔십 원에서 삼천오백팔십 원, 삼양 쇠고기 라면 삼천 원에서 이천사백 원, 오뚜기 참깨라면 사천팔십 원에서 이천구백팔십 원, 팔도 비빔면 삼천삼백육십 원에서 이천구백팔십 원, 진한 감자탕 오천구백팔십 원에서 사천구백팔십 원, 다우니 퍼퓸 블랙, 코튼 각각 만 삼천팔백 원에서 만 팔백 원, 노브랜드 팬티 스타킹 구천구백팔십 원에서 팔천구백팔십 원, 압박 스타킹 삼 족 육천구백팔십 원에서 오천구백팔십 원, 노브랜드 빅민턴 라켓 세트 구천구백팔십 원에서 팔천구백팔십 원. 자, 이번에는 포인트 적립하시면 원 플러스 원 행사하는 상품 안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생아몬드 사백 그램짜리 두 봉에 팔천구백팔십 원, 해태 신당동 떡볶이 두 봉에 이천삼백팔십 원, 크라운 카라멜콘 메이플 두 봉에 이천삼백팔십 원, 매일 뼈로 가는 칼슘 치즈 두 개에 오천 원, 매일 바이오 초코링 프로틴볼 두 개에 천구백 원, 칸타타 라떼 홀릭 카페라떼, 바닐라 라떼 교차구매 가능하고요. 두 개에 이천 원, 실론티 제주 말차 라떼 두 개에 이천 원, 닭가슴살 볶음밥 두 개에 구천구백팔십 원, 연탄구이 맛 간장 불고기 두 개에 구천사백팔십 원. 자, 이번에 원 플러스 원 행사하는 상품은요, 삼천포 산지직송 곡물 멸치 두 봉에 구천구백팔십 원. 자, 이번엔 투 플러스 원 행사하는 상품 애니가드 프리비 마스크 케이에프에이디 한 개에 이천오백팔십 원이고요. 두 개 하시면 하나 더. 애니가드 사각 마스크 블랙 한 개에 오천구백팔십 원이고요. 두 개 하시면 하나 더. 자, 마지막으로 두 개 하시면 십 퍼센트 할인하는 상품은요, 노브랜드 덜어쓰는 비듬 케어 샴푸 사천구백팔십 원. 자, 이렇게 삼월 이 차 행사 안내드렸고요. 자, 이번에도 노브랜드에서 알뜰 쇼핑 하시길 바라고요. 자, 그러면 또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